그 위도우 하실 거예요?
아, 저 위도우밖에 안 하는데.
아, 정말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아나님 픽 하세요.
음, 조합이 되게 애매해지네.
아, 목에 알약이 계속 걸려있는 것 같아.
아, 저는 내가 솜브라 빼야겠는데.
이거 아나.
군림보님 선물 하실 거죠?
제가 하나 할게요. 제가 제가.
아니야 아니야, 이거를 이걸 이렇게
아니 위도우 하시면,
블랙에스디님 별풍선 스물두
가봐.
아니 위도우 하시면 솜브라 하면 안돼.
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장난한 걸 다른 거 해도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 내가 딴 거 해도 돼요.
제가
뭐야, 군림보님이야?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군림보님 있잖아요.
왜 솜브라 원챔으로 그렇게 키우시지?
저 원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모스트 있네.
뭐야, 저 노아 싫어, 저 노아 실화냐고?
막아봅시다.
에도 에 게.
겐지 필.
GRB.
라인 머리 두.
아 레벨 나셔가지고 몇 판 아셔서 그래.
겐지 라인.
겐지.
겐지 컷.
오,
와우.
호그 머리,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호그.
라인 한 대.
메르시 왼쪽 차 뒤에 숨어있.
라인 한 대.
맥크리가 안 보이는데? 아 위도로 바꿨구나.
겐지 필에게.
상대 위도.
위도우 조심.
하나 한 대. 안 싸우면 돼, 그거.
그래 빠짐.
어 놀았어요. 오른쪽.
메르시, 맥크리, 아유.
저격수다.
상대도 위도우 있다.
이건 다 버리고 있어.
라인 반피.
라인 머리 한 대.
라인 개피. 라인 피찬다.
자, 방벽 오백이요. 잠깐 내릴게요.
호그 머리 한 대.
숨어봐요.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있어. 조심해.
어, 어, 지, 지.
오른쪽 정면.
우리가 먹겠다.
라인 채웠어요.
라인 끌.
가자 가자.
나이스.
라인 개피.
하나 필, 하나 필, 저 하나 필.
이거 호응 해주세요.
라인 반피야, 라인 반피.
저 하나 필이에요.
나이스.
뭐야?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뒤 겐지. 오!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짤. 나이스. 나이스, 잘하셨어요.
선생님을 그걸 왜 주십니까? 아나님 나이스 수면.
우리 라인 없고.
저 지금 라인 죽었으니까 좀 조심.
확인 확인. 루시우가 가서 데리고 와. 루시우가 가서 데리고 와.
아니야, 나 돌진 있어 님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대장온.
겐지 필.
나이스. 까비.
여 호구님 메르시 한번 잘라줄 수 있나?
호그 머리 한 대.
이거,
힘들 것 같은데?
호그 머리 두 대.
쟤네가 메르시가 무조건 뒤에 있어서.
호그 머리 세 대. 와, 호그 머리 세 대 맞았다, 두 대.
상대 라인 공 있을 거예요.
아이고.
정말 위도 복샷.
어, 맥크리 뽑을게요.
일단 대장온. 이거 대장으로 방벽 한번 갈아줄게. 기다려봐.
오케이. 방벽 삼았어요.
겐지.
갈게 갈게 갈게.
라인 한 번.
호흡 찼다. 호흡 있어. 아이고.
야, 큰일났다.
너 위도, 잠깐만, 힐하면, 힐하면 돼요, 힐하면 돼요.
겐지 한 방.
어, 우리 비트 지금 찼다.
아, 비트 좀 빨리.
와, 망치 맞았다.
혹시 비트 지금 찼어요?
아이고. 까비. 괜찮아, 괜찮아. 상대 궁 빠진 거 뭐였지? 방금 뽕하고, 호그궁하고, 호그궁하고, 부활 빠졌어, 부활
다 빠진 거. 부활만 빼고 다 빠진 거.
나노 안 쓴 거 같은데, 나노?
빠졌어.
나, 아, 아, 겐지, 겐지, 겐지.
나노 썼어.
용검, 용검, 용검.
나도 호구 썼어. 나는 호구한테.
얘네 그럼 겐지궁만 있는 거지? 오케이.
내가 채워버릴 거야.
겐지궁만 있다. 겐지궁하고 라인궁 썼나 방금? 라인궁 본 사람 상대?
라인 궁 썼,
라인 썼어요. 썼어, 썼어.
아, 오케이.
썼어요, 썼어, 썼어.
그럼 겐지궁만 있다.
위도.
왼쪽에 호그 조심하고. 내가 백업 가줄게. 들어봐.
위도 궁 쳤다.
와, 씨발, 이걸 해도.
끌자. 끌었다. 호그 짤.
힐한만. 뒤에 힐한만. 뒤에 힐한만 하니.
앞에 나가자, 앞에 나가자. 호그 없다. 상대 호그 없다. 앞에 나가자. 나가, 나가, 나가.
이렇게 저번 위도 궁이야, 저번 위도 궁이야.
아, 이거.
아이고.
아이고, 쏘리.
라인 한 방. 피차고 있어요.
야, 메르시 짤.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짤.
하나 피해.
빼봐, 빼봐. 어차피 이거 못 들어, 못 들어.
저 빼야 될 듯, 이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뒤로 쭉 빼. 살리고, 살리고 빼, 살리고 빼. 맥크림 빼야 돼요. 나이스.
겐지 거. 위도 필.
아이고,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아, 마세 죽었어. 마, 마세.
까비.
기다려봐, 기다려봐. 모여서 가자, 모여서. 어차피 이거 진영 못 잡아, 위도 때문에. 위도 견제할 거 없어, 우리. 빼라니까. 까비.
대표님 왼쪽 오른쪽으로 빼봐요.
아, 위도우 때문에.
그래도 정면
어이구, 나 끌렸다.
이거 이렇게 하나씩 잘리면 안 돼, 우리.
어머, 버려.
재웠어요.
라인 잡고. 아, 위도 끌었는데. 위도 반피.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필, 위도 컷.
나이스.
힐한만, 힐한만, 힐한만.
정면 라인. 정면에 라인 덮치자, 정면에 라인 덮치자.
겹쳐져요, 이거. 겐지 이 층에 겐지.
방 안에 호그. 상대 하나 없어요?
재웠어요.
아니란데.
재웠다.
깨면 어떡해, 이거. 나 이거 켜, 켜 가능?
빼봐요.
호그?
맞네.
나이스 켜. 오, 끌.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짤.
라인 한 대.
나이스 끝.
라인 반피.
아, 일
라인 한 대.
네, 메르시 공조심.
점 구, 일 점 구, 일 점 구에 일 점 구.
메르시부터
이거 다음
확인, 확인.
가야 돼요.
턴 메르시 궁 있어요, 무조건.
다음에.
오케이. 이번에 그럼 호그뽕 먼저 쓰자, 호그뽕. 확인?
오케이.
안 켰어, 안 켰어.
쟤네 아나 재웠어요.
호그뽕 먼저 쓰자, 이번에.
아, 겐지 뭐야?
이 층에 이제 올라간다. 빼봐.
한번 힐하면 돼, 힐하면 돼.
못 잘라줬다. 겐지 개피 짤, 나이스.
뭐야, 이거.
고.
나 앞에 나가자. 아, 안 나와도 되겠다.
위도우 조심.
컷, 컷.
메르시.
나이스!
오케이.
애들 못 자랐어.
라인님! 아니다, 아니다.
왼쪽으로 한다, 왼쪽으로 한다.
라인님! 나 여기 한번 숨어서 그랩슈도 해볼 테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쓰면은 내가 끌 때 말해줄 테니까 한번 분쇄 써보세요.
빨리빨리 위도우 올 거예요.
들어가는 거 브리핑 해드릴게요.
오케이. 아, 들켰다, 들켰다.
정말 위도 뭐?
뺄게, 그냥.
적팀 위도우 궁.
이번에 그냥 호그뽕 쓰자, 호그뽕.
왼쪽 오는 것 같아요.
예.
왼쪽으로 하고 살짝.
정확히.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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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에 많다.
왼쪽에, 왼쪽에 두 명.
잠깐만.
왼쪽에 위도우 있었어요.
야, 말하면 뽕, 뽕 줘. 지금 뽕 줘, 지금 뽕 줘.
어, 잔다, 나. 오른쪽에 하나.
라인 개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나이스.
아이, 쏘리. 안 하겠다, 까비.
위도 필, 위도 필.
나이스.
위도 컷.
에디오엔지 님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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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가,
오른쪽에
별풍선 오십 개
앞으로 나가.
하나 있을 건데 오른쪽에.
감사합니다.
에이, 정리하자.
아 정면이구나.
군림보님 유튜브 보던 팬이에요.
아나 잘 나이스. 호그 그래. 아이고, 까비.
물결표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한 방.
나이스.
킹갓엠퍼러충무공마제스티 군림보
살렸다.
지금 살짝 빼.
하이.
아 다 맞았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아야 다
아, 뭐야.
너
맞았어 피.
라인만, 라인만 막힌 것 같아.
혼자 막았어.
까비,
뚫렸나?
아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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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까비. 뒤에 빼, 뒤에 빼, 뒤에 빼. 우리 화물 어차피 멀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부족해, 빼야 돼.
호그 머리 안 돼.
내리 죽었어요. 한 번에 한 번에.
호그 컷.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봐, 기다려봐.
윈스턴 나왔어, 윈스턴 나왔어, 윈스턴 나왔어.
여기 있어 올라간다. 빼봐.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이거.
케어줄게.
될라나?
아, 방, 까비.
호그 머리 안 돼.
케어줘, 위도. 나이스 케어. 거기 겐지가 나이스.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앞으로 나가, 앞으로 나가. 이속 켜줘.
겐지 반, 겐지 반.
윈스턴
왼쪽 겐지.
겐지. 겐지, 아, 못 잡았다, 이거. 아, 잡았어.
겐지 딸피 오른쪽 위에.
아, 저 방벽 있었네.
메르시.
겐지 한 방. 호. 호그 반, 호그 반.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까비, 까비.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빼죠?
확인.
상대 호그 어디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에.
아!
호그 왼쪽에.
아, 한 콩 났다, 씨.
맥크리 까비, 까비. 괜찮아.
아하.
미스터, 미스터. 라인 한 대.
어, 왼쪽, 왼쪽. 라인이 왜 방벽 좀, 왼쪽에.
이거,
이 층 윈스턴, 이 층
이거 윈스턴,
미스터 퐁, 미스터 퐁, 미스터 퐁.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뽕. 윈스턴 반피, 일단. 겐지 온다. 겐지, 아, 뭐야, 왜 안 끌리네?
저 힐 안 돼요?
우리 라인 케어 해줘야 돼. 라인 케어 안 되나?
아, 이거 뒤에서 호그 나왔다.
까비.
아,
아이고, 마지막으로 못 가겠다, 이거. 그냥 빼자.
아, 한 번.
저,
까비, 까비.
아, 나 죽을 거다, 이거.
아, 일단 하나 잘라놓고 죽었어. 어차피 꼬일 거. 자, 삼 거점에서 막자. 라인 빨리 죽어야 돼.
옌병알.
괜찮아, 괜찮아. 상대 아나 이제 나왔어.
쟤네 재워놨어요. 어, 커버 좀. 탕탕탕.
미스터 한 대. 미스터 필, 미스터
위쪽
괜찮아, 괜찮아.
필!
필, 오른쪽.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아까비.
내장 팔십 퍼센트.
호그 머리 안 돼. 호그 머리 두 대, 호그 필이야.
호그 딸.
호그 제발 따줘.
한 방.
혹, 아, 뭐야. 겐지, 겐지.
아, 씨.
라인.
아, 나이스, 보고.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뭐야?
메르시 개피.
이상한 그랬어.
메르시 궁 썼다.
위에, 위에 미스터, 위에 미스터. 미스터.
자, 확인.
형, 미스터 잘라먹겠다, 이거. 미스터 방금 썼어.
힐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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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때문에.
부활 뺐다.
라인 끌. 라인 머피. 왼쪽 호그, 반피. 피쳤다, 호그 피쳤다. 윈스턴 뽕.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야. 윈스턴, 아, 궁 썼다.
라인, 라인, 라인.
일초 되었다. 일초 되어놨어.
아, 나 망치는 진짜 다 맞는 것
라인 짤. 호그 반피.
상대 호그.
같아. 나는 망치로 때리기.
호그 반피, 일단.
화물, 화물.
호그 개피.
화물, 화물, 화물.
아이고, 까비.
메르시 필, 메르시, 메르시 거, 메르시 거, 메르시 거.
호그 개피였음.
저 메르시 컷인데, 이거 안 되나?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까비, 까비.
아. 그럼 메르시 잘랐.
어, 밀렸나?
일단 추가 시간이에요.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
비벼볼 수 있나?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여기 왜 밀렸지? 어우씨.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아, 망치만 안 맞았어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저리가 한둘인가.
나이스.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게임해요. 그럴 수 있어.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게임해요.
상대 토르비온 원챔인데? 쟤 욕하는 애?
토르비욘 실화냐?
오십이 시간에.
아, 맞다. 아, 나 기억났다. 티제이 루시우. 아, 기억났다. 왕의 길 토로 원챔이네 예전에. 근데 본캐로 차단돼 있을 텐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게임은 저런 많잖아요 여러분.
아, 너무 아깝다. 계속 씨, 아깝게 밀렸네.
아, 괜찮아, 괜찮아. 밀면 되지.
밀면 되면. 아, 이거 마지막에 내가 망치를 맞아가지고 씨, 안 맞으면 괜찮았을 텐데.
어차피.
아, 너무 아쉽다. 어?
시작까지 삼십 초.
까비.
넌 한때 전설.
어? 오뎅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블루워치 겐지님도 스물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 게임 집중하느라 못 봤네요.
화이팅, 화이팅.
죄송합니다.
예.
들어봐요.
감사합니다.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최대한 힐러도 잘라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윈스턴.
라인.
라인 있고, 호그 있고, 윗선 있고.
호그 윈스턴. 삼탱. 메르시, 메르시도 있어요.
이거 방벽삼 우리가 쳐요. 윗선, 아, 못 끌었다. 윗선 이 층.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호그 한 대. 호그 두 대.
힐 안 돼요, 힐 안 돼요.
트레 뒤에 있어야지.
아, 잠깐.
호그. 아, 나 잔다. 켜 좀. 못 켜.
당연한데. 윈스턴 필인데, 그냥.
자, 다시 해볼까?
윈스턴 머리 안 돼. 윈스턴 머리 두 대. 아, 뒤져라, 새끼들아.
대장 육십육 퍼센트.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아, 못 끌었다.
윈스턴 머리 안 돼. 아, 호그 머리 안 돼.
호환피.
아무도 내게서 숨지.
호그 반. 호그 딸피.
호그 커, 호그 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메르시 공.
나이스 나이스. 이거 볼 잡겠다.
게이드, 게이드 그냥. 호빵 깼고, 일단.
바로 가요.
호그 커.
나이스.
위에 트레이서.
윈스턴 오면 끌어줄게.
윈스턴 뽕 받았어요. 윈스턴 뽕.
아나 필, 아나 필. 아, 저 아나 필이야.
라인끌. 윈스턴 궁.
저 죽었어요.
나이스 다 막았다.
우리 안 왔어요.
라인 방패 깨졌다.
라인 필, 라인 필이야.
라인 방패 깨졌어.
윈스턴 짤, 일단 윈스턴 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필 나이스.
나이스.
리퍼 잘라놨어.
계단에 둘! 힐러 둘!
공 없어요.
메르시 시.
이 층 메르시.
이제 궁 있나 보다.
메르시 커.
나이스.
그래, 들어온다.
공목차 갑니다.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볼테니까 저 왼쪽으로 들어온가 봐줘요.
메르시 궁 있을 거야, 이제.
뭐야 뭐다 뭐야. 빠지는 빠지는 중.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여기 노안이
아 죄송해요. 아 클립.
까비, 까비.
빠지고 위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죠.
뒤에 빠지고 위도 나왔어요.
아, 못 끌었네. 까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나이스.
컷, 컷.
라인. 저 위도
라인 일 층 확인.
위도 나왔어.
붙여줘요. 위도 계속 붙여줘요.
위도 위도.
위도 확인.
위도 커.
나이스 유도 컷.
나이스.
와 지리는데?
야 우리 위도님 그거 개 잘하던데?
흡사 습하는 걸
아무도 내게서 숨지.
우리 호그님 커버 안 돼요.
하는 걸 어떻게 잡?
미스터 머리 안 돼.
윈스턴 개피.
아, 야, 머리 다 옆에 있지 않아.
이거 이 층 먹었어, 일단 우리가. 윈스턴 개피.
호구님 갈갈이 있으세요?
아나 커, 아나 커.
윈스턴 짤.
예.
윈스턴 하나 컷, 나이스.
가보자.
호그 머리 안 돼.
호그 개피. 피한다, 호그. 피쳤어, 호그 피쳤어.
위도 어디야?
야.
이속 좀 줘봐요. 이속.
위도 커.
위도 한방.
호그 완피. 호그 개피. 호그 짤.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잡자. 라인 피일이야.
나이스. 화물 밀어. 화물 쭉 밀어요.
화면 밀고 있어요, 밀고.
오케이.
윈스턴 나왔어요. 호빵 빠짐.
우리 호, 맡길게요.
위도 빠지고 트레, 위도 빠지고 트레.
저 라인.
호빵 깼어, 호빵 깼어. 오른쪽에 지금 있어.
트레. 트레 붙겠다 이거 잘하면.
흔들리네.
미스터.
반피.
나이스 밀었다. 밀었어요.
앞에 다 정리하러 가자, 정리하자.
미스터 필, 미스터 필.
정리, 정리, 앞에.
오케이.
하나, 짤.
아나, 아나, 피, 아나 피, 아나 피.
나이스.
호끌. 호그 개피.
호그 머리 안 돼. 호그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화물 밀자.
네. 저뽕 호그님 줄게요.
대장온. 이거 뽕, 호흡뽕 주세요. 달라 할 때.
비슷한데.
왼쪽 트레. 트레 조심해요. 부착.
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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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살짝 빼자. 이속 줘봐.
지금 뽕 가, 지금 뽕 가나?
이속.
뽕 가나?
빼야돼 빼야돼.
어, 윈스턴 개피.
한방 윈스턴. 오케이고.
라인 뽕.
잘못 썼다.
어, 까비, 까비.
나한테 들어왔으면 할 말 했을 텐데.
아나 피, 아나 피.
까비.
컷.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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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우리 없어, 아무도.
부활 썼어, 부활.
어,
메르시 궁 썼어.
부활 빠짐, 부활
부활,
나이스, 게이드.
빠짐, 부활 빠짐.
부활했어요.
메르시 궁 썼음. 우리 위도우 케어해주고.
어디 의사 없나?
이거 그냥 윈스턴 들어오면 갈라지지 말아봐요.
트레 왼쪽, 트레 왼쪽에 있어요. 트레 왼쪽에.
야, 그냥 끌어줄 테니까 믿고 방벽 들고 있어봐. 라인 뒤에 있고.
트레 왼쪽에 있어요.
갈라지지 말아봐, 다들.
상대 망치 빠졌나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뽕망치 방금.
들었어요.
메르시 궁까지.
왼쪽 트레 간다, 왼쪽 트레.
트레, 트레, 아이고, 반피. 트레 역행 빠짐.
아, 그랜마스터 씨.
그래.
아, 쏘리 쏘리.
호그 반피.
윈스턴 위에. 나무라,
윈스턴 궁.
뒤에 윈스턴 궁.
윈스턴 나무라, 윈스턴 나무라.
잡을게, 내가. 윈스턴 개피, 짤.
나이스 나이스.
트레 반피.
맥크리 가는 중.
어디 보자.
천천히 밀면 돼요.
아, 방패 없어, 방패 없어. 방패 없어요?
피쳤다, 트레 반피, 피쳤다. 가자, 가자, 앞으로 가자.
아나 피, 아나 피. 라인 머리 안 돼, 라인 머리 안 돼.
라인 반피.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석양이야, 석양이 앞으로 밀어.
디바 머리 안 돼.
우리 석양, 우리 석양. 석양 끝났어요.
꼼짝 말라.
디바까지
호그 안 돼.
트레 짤, 트레 짤.
호그 머리 두 대.
Go go go.
호그 머리 두 대. 라인 한 대.
왼쪽 디바, 왼쪽 디바 뽕. 바로 개피. 앞이네.
라인 한 대.
붙었어.
디바. 디바.
호개피, 호개피.
디바 피. 라인
짤.
다 잡았어.
피.
뒤에 다 잡았어.
라인 피, 라인 피다.
라인 짤.
그럴 것 같더라 마지막.
잡아줄게, 잡아줄게, 막아줄게.
아,
화물 밀어줘요, 화물.
성원아 개피. 나이스. 트레 있다, 얘네.
부활, 부활, 부활. 송 하나, 송 하나.
기다리시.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하셨습니다.
와, 나 도는 판단 좋았죠.
게이드.
위도우님 궁으로 메르시님 위치를 봐가지고. <laughs> 아나 한다고 뭐 달라지나. <laughs> 아야, 위도우님 개 잘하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요. 오, 진짜 잘하시네. 한 두 대 쳐놓으면 다 잡으시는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빌 타셨나 보네.
어, 저 마무리 겁나 잘해주세요.
아니요? 저 원래 위도 이렇게 하는데요?
원래 이렇게요? 어, 감사합니다.
어.
그 전적 봐도 나오잖아요.
아니, 마지막에도 궁으로 메르시 위치 보여주셔가지고 이겼어.
아우, 씹어지네. 님이 혹시 그 유명한 반스쿼드?
아이, 무슨 소리 하세요. 그게
<laughs> 근데 전적만 보면은 반스쿼드 한 영 점 오 단계 하위 단계 같은데?
영 점 이 정도? 영 점 이? 아, 영 점 이.
반스쿼드가 저격 명중률이 육십 퍼센트 넘고 치명타 명중률이 십팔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인가 그렇거든.
아, 근데 트레님 멘탈 괜찮아?
반스쿼드 이태준 방송 나오기 전에 많이 만났는데 욕 겁나 나오고 너무 잘 쏴.
<laughs> 트레님, 트레님 뚝배기 다 계속 날아갔어.
<laughs> 아, 급식인 게 뭐 어때서? 갑시다. 파이팅!
어, 한 칸 먹으면
유슈컷.
나이스!
와.
오.
바로 잘라버리기.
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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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비.
예, 호그 포타.
토르, 포탑 깨지고, 가자! 근데 루시 없어.
천천히 할게요.
템포 조절 안 된다. 라인 반피.
라인 한 대. 호그 한 대. 호그 머리 두 대.
백짤, 백짤!
호그 필, 호그 필,
백짤이야!
호그 개피다. 라인 노리자 라인.
호그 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나이스.
라인 컷.
아. 잔다, 씨.
죽어버렸다.
호그 호그.
토르 개, 토르 반피.
나 도망.
홀비 피, 홀비 필.
토르 개피. 다 케어 가능? 나이스 케어.
포탑 어디야?
다 풀숲 사이 풀숲 사이.
포탑 저기 계단 뒤에.
왼쪽으로 한 명.
맥 잡아야겠는데, 오는 거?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우리 하나 죽어.
미안해 죽겠네. 아, 씨. 너 치면 죽어.
와우.
아나 컷, 저 아나 칠로, 아나 없어.
상대도 안 없다, 일단.
호루 한 대. 호루 두 대.
야, 이거 그냥 트레 들고 갈게.
어? <laughs> 나 트레디 미치겠네. <laughs> 이게 헤드가 백사십이거든요,
라인 한 대.
이거 오른쪽 방에 톨비 있거든요.
데미지가.
확인, 확인.
안 돼.
아이고.
깨지는 줄도 몰라.
일이 남았어.
밀었네, 이거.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왼쪽에.
왜 그래, 하는 중?
호 그래 빠지고.
이거 불숲 사이에 포탑 프리딜 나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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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이 층 올라가죠, 이 층 저희.
유슈 필.
확인하기. 이 층 갈게요.
저기 원거리 딜러가 없어가지고.
우리 이 층 가요.
호루 컷, 호루 컷, 호루 컷.
아이고, 왼쪽에 텔필. 아, 소리.
됐어.
다 잘렸네.
아, 나 힐 밴!
아나이베.
호루 컷.
몰아내면 돼 이거. 몰아내면 돼.
라인 한 대. 라인 필.
라인 짤 라인 짤. 아이고 안 죽었네.
라인 컷.
이 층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그거요.
왜
아, 나 트레니 겁나. 트레니 겁나 웃기네. 아, 나 미치겠다. 오, 맥크리! 아, 뭐야, 왜 이게 나와?
낭싸 밑줄 복돼지님 별풍선 오천 개 감사합니다.
와!
트렌님 이 개불쌍.
와, 야! 야, 랑사! 랑사! 야, 야, 이게 뭐야! 야, 뭐 백 개도 아니고 천 개도 아니고. 아야! 야, 랑사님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 잠시만요. 야!
아, 또 랭커 복귀했다고. 와, 야, 미쳤어. 와.